안녕, 부동산 보좌관이야. 검단 신도시 검단 호수공원역 호반써밋 오 차 사전점검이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로 잡혔지. 사전점검 갈 때 꼭 알아야 할 핵심만 알려줄게. 사전점검이 뭐냐고? 사전점검은 입주 전에 집 상태 직접 확인해서 하자 있으면 건설사한테 고쳐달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절차야. 계약서랑 실제 마감이 똑같은지도 확인해야 하고, 사실 사전점검은 실입주 전 예열 구간이지. 단톡방도 더욱 활성화되고 은행 대출도 알아보고 매매 전월세, 시세도 형성되기 시작하는 매우 중요한 절차이지. 그럼 준비물부터 알아볼까? 체크리스트, 메모지, 스마트폰, 손전등, 멀티탭, 수평기, 줄자, 장갑, 계약서, 신분증까지 이 정도 챙기면 웬만한 하자 다 잡을 수 있어. 체크포인트도 알아보자. 첫 번째는 바닥 벽면, 타일 들뜸, 균열, 벽지 기포, 바닥 평탄도 꼼꼼히 확인해야 하고, 두 번째, 전기 배선, 콘센트 작동, 조명 깜빡임 여부, 스위치랑 배전판 차단기까지 체크해야 돼. 세 번째, 배관 수도, 샤워기 수도 누수 없는지, 수압 괜찮은지, 욕실 싱크대 배수 잘 되는지도 꼭 봐야 해. 네 번째, 난방 환기, 보일러도 켜보고 온수 잘 나오는지, 바닥 난방 고르게 따뜻한지, 환풍기 작동까지 확인해야 해. 다섯 번째, 기타로 인터폰, 홈네트워크, 방음 상태도 체크하면 완벽해. 하자 발견하면 청테이프를 붙이고 사진 찍어둔 다음 입주지원센터에 보수 요청하면 돼. 호반써밋 오 차 입주 준비하는 분들 이 영상 참고해서 완전 꼼꼼하게 점검하자. 궁금하면 부동산 보좌관에 전화 줘.